하노이에서 김정은 트럼프가 회담이 결렬된 뒤에 서로 입장차만 확인했고, 그 입장차를 확인해서 서로 결렬된 그 상태에서도 문재인은 금강산 개방하겠다, 또 개성공단 개방하게 해다와 트럼프한테 그렇게 또 사장을 하고 쫓아다니고 트럼프한테 결국 no, 아니다 라고 대답받았고, 문재인 디엔에이는 빨갱이밖에 없습니다. 오로지 북한, 북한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김정은이 완전 꼬봉, 김정은의 비서, 김정은이 시다바리, 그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.